오늘 태닝 특집 동대문 빨강돼지 태닝샵 사장님을 모시고 한번 이제 인터뷰를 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동대문 빨강돼지 태닝샵을 운영하고 있는 선아입니다.
태닝을 몇 번 정도 해야 좀 이렇게 색상이 올라오는지.
일단 잘 타시는 분들은 한 3회만 하셔도 이제 조금 올라오시는 걸 보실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진짜 안 타시는 분들은 5회에서 6회, 7회 이렇게 되실 수도 있고,
저 진짜 안 타요, 저도. 진짜.
일단 기본적으로 10회 정도는 이상을 하셔야지 조금 올라온 것 같아. 태닝한 느낌? 이런 게 나고요. 20회 이상 하셔야지 이제 원하시는 색상 정도를 이제 좀 얻으실 수 있는.
아예 그냥 진짜 태닝해도 절대 안 타는 사람 있나요? 그러니까 막 그러시는 분들 있더라고요. 저도 아, 난 태닝을 했는데 한 10회를 했는데 빨개지기만 하고 타질 않아, 이렇게 하시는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저한테. 그래서
그거는 트러블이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트러블을 이제 감안하시고 태우신다고 하시면 무조건 타요, 기계 태닝은. 이제 밖에서 태우시는 건 빨개졌다가 이제 돌아오고 빨개졌다 돌아오고 할 수 있는데요. 이제 기계 태닝은 이제 조금 힘들긴 하겠지만 무조건 탑니다.
그죠. 밖에서는 빨개지고 아파서 한 1, 2주 안 하다가 또 하면은 이제 안 타니까.
네.
근데 기계 태닝은 그런 게 아니잖아요. 막 그렇게 아플 정도로 저는 원래 피부톤이 하얀 편이어서 근데 아픈 적은 없었거든요. 야외 태닝처럼 막 진짜 막 벗겨지고 그런 적 없거든요. 그래서 웬만큼 하얀 분들도 진짜 노력하시면 <laughs> 네, 타십니다.
타요.
네. 이 사람마다 타는 한계가 있나요? 운동도 내추럴의 한계가 있거든요.
네.
사람마다 근육량을 얻을 수 있는 근육량이 한계가 있는데 태닝도 마찬가지로 한계가 있나요?
네, 태닝도 이제 진짜 흑인들처럼 태우고 싶다 하시는데,
아, 그거 있어요, 진짜. 막 길 가다 보면 저 사람 어떻게 태닝을 했길래. 저는 잘 안 타거든요. 원래 피부가 워낙 하얀 편이어서.
네. 하얗신 분들은 이제 어느 정도 선이 있어요. 안, 네.
아, 맞아, 맞아, 맞아.
그게 있는데 만약에 태우실 거면 야외 태닝이랑 기계 태닝이랑 완전 병행을 하면서 태우셔야지, 서핑이나 하시는 분들은 엄청 까마잖아요.
예, 진짜 까맣죠.
그것처럼 이제 까맣게 타실 수는 있어요. 근데 밖에서 태우시고 이제 기계 태닝으로 색상을 잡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 신기하네요. 그러면은 한계점이 있으면은 뭐 야외 태닝이나 부스터를 통해서 더 까매질 수 있는 거네요.
까매질 수 있는데 그것도 이제 한계점이 있는 거죠.
아, 그러면 진짜 까만 게 태운 사람들은 그건 원래 까만인데 태닝까지 하면 흑인처럼 되는 거죠.
다 원래 까마신 분들. 네, 네, 네.
나 그렇게 그 정도로 태우고 싶은데 항상 이게 피부톤이 안 올라오더라고요. 어느 정도 선 되면은. 그게 아마 그런 내 한계가 있었구나. 네, 운동이랑 똑같습니다, 여러분. 태닝도 <laughs> 본인의 한계가 있어요. 네. 태닝할 때 얼굴 태우면은 피부 안 좋아지나요? 저 같은 경우는 얼굴 태우니까 막 기미 같은 것도 좀 올라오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또 얼굴은 허연데 몸이 검으면 이것도 이게 뭐가 잘린 것 같고 좀 이상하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톤을 어떻게 맞춰야 되는지.
일단 뭐 기미주근깨는 생길 수 있어요. 기미주근깨, 뭐 빨간 반점 요런 거는 생기실 수 있어서 얼굴 태우시는 거는 사실 많이 추천은 안 드리는데요. 만약에 남자분들은 메이크업을 하실 수는 없으니까 한 3회에서 5회 정도 하실 때 한 번씩 같이 태워주시면 좋고요.
네.
얼굴은 일단 같이 10분 들어간다고 하면 10분을 전부 태우면 안 돼요. 한 5분 정도? 반 정도만 태우시고 여성분들은 이제 메이크업으로 커버가 가능하니까 좀 비추.
안 비추.
네.
그쵸. 그러면은 얼굴 태울 때 선크림 바르고 하는 건가요?
얼굴 태닝 전용 로션이 또 따로 있어요.
네.
선크림은 안 바르셔도 되시고요. 저 얼굴 전용 크림을 바르시고 들어가시면 되세요.
네. 얼굴 하면 기미 주근깨 올라오는데 없어지나요, 이거?
기미 주근깨는 거의 안 없어질 거예요.
아, 씨.
화이트 태닝 하시면.
없어져요?
화이트 태닝은 이제 기미 주근깨를 좀 옅게 하는 그런.
오, 좋다. 아, 좋다, 좋다. 태닝할 때 다 벗고 하는 건가요? 이게
일단 다 벗으시는 분들이 가장 많으신데요.
어떻게? 네.
일단 뭐 비키니 라인 같은 걸 일부러 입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자국 만드시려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아, 왜요? 그게 섹시함인가?
그렇게 네, 그렇게 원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와, 되게 신기하다. 아, 비키니 라인을 일부러 만드시는 거예요?
네네. 이제
뒤에만 이게 아래, 위아래.
위에 아래 다 입고.
오, 그래요? 근데 이게 위에는 <laughs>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이 모양이 있잖아요.
네네. 비키니 모양.
그거를 만드시려고요?
일부러 만드시는 분들도 계세요. 왜냐면 이제 그냥 태닝 하시러 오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제 해외 같은 데 밖에 나갔다 오시면 이렇게 밖에서 태닝 하시면 자국 있잖아요.
오, 되게 신기하다. 네. 네.
그런 걸 일부러 만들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laughs> 아, 진짜요?
네네. 그리고
<laughs> 일부러 해외 다 갔다 온 척 하려고 하는 건가?
그건 저도 잘 모르겠어요.
와, 진짜 별의별 분들이 다 있네.
네.
진짜 신기하다.
그리고 이제 여자분들은 C타입 팬티라고 해서 C 팬티라고 해서 네.
네. 아, 그거 봤어요. 봤다 하면 이상하려나?
이제 자국 이렇게 여기 위에 자국이 아예 끈이 없는 C 팬티랑 남자들은 이제 남성 자외선 차단 주머니라고 이제 중요 부위만 이렇게 약간 씌워서 묶어서 태우는 그런 제품이 있어요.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주머니가 있어요? 나 처음 알았어. 아, 진짜요?
네네, 있는데 그거는 이제 여기 이미지로 <laughs> 이미지.
여기 있네요.
네, 네, 네.
네. 주머니를 갖고 다닐 수도 있다고 합니다. 네.
네. 근데 이제 그 제품들도 그쪽만 가리는 거기 때문에 살짝 자국은 날 수는 있어요.
별별 게 다 있구나. 네.
그건 이제 좀 참고해 주시고 하시는 게 제일 좋으세요.
남자분들 같은 경우 그냥 다 벗고 쬐면은 안 좋지 않을까요? 그게
그 중요 부위가 착색되거나 아니면 까매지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네.
<laughs> 아, 그래요? 그쵸. 참, 네.
그거는 이제 관리죠.
관리를 해야 됩니다. 네. 다 벗고 하시되 이제 뭐 이렇게.
거의 대부분은 다 벗고 하세요. 네.
그죠, 그죠. 저는 안 벗고 합니다. <laughs> 다음 질문.
네.
태닝할 때 <laughs> 까매진 이게 다 타잖아요. 이게 그래서 꼭지 <laughs> 그 부분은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
네. 이제 꼭지는 유두는 이제 타면은 잘 빠지지는 않아요. 그래서 유두나 이제 립 보호 제품이 따로 있어요.
헐.
그래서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 요거는 이제 자외선 크림 타입 제품이고요.
아. 네. 이거 입술에 바르는 거예요?
립이랑 유두.
아, 두 개 다.
네네네.
아.
같이 사용하시는 게 좋고 이렇게 밤 타입, 이렇게 립밤처럼 바르고 이제 유두에도 이제 발라주는 거.
오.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구매를 하시는 거고 저희 샵은 이제 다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의료용 테이프.
아, 거기를.
요거는 유두랑 이제 상처 부위 요런 데 조금 이제 붙여주시면, 근데 만약에 붙이실 때 팁이 있는데요.
아. 네.
밖으로 이제 삐져나가면 도넛처럼 거기만 하얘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좀 잘 붙여주시고 잘 발라주셔야 되세요.
그러면은 조심해야겠네요, 그럼. 가위를 갖고 와야겠네요.
가위는 드립니다.
아, 그래요? 오, 이렇게 모양대로.
네.
아, 신기하네, 그러면. 그러면 이런 걸로 해가지고.
이렇게 요런 거는 꼭 발라주시는 게 좋고요. 여자분들 완전 추천.
남자분들은 뭐 상관없죠.
사실 네 말씀은 드리는데 이제 선택 사항인데 거의 안 하세요.
뭐. 붙인 사람 거의 없죠. 네.
귀찮아서.
그쵸, 귀찮죠.
네.
빨리 빨리 하고 나가야 되는데.
네.
태닝 부스터라고 전 처음 들어봤는데 있더라고요, 보니까.
네.
근데 그게 선수들한테도 추천 안 한다고.
태닝 부스터는 일단 로션이 일단 너무 독해서 사용하시는 거를 별로 추천은 안 드려요.
그게 네.
추천은 안 드리는데 일단 만약에 하시고 싶으시면 태닝 하시다가 정체기가 잠깐 올 때가 있어요. 안 탈 때.
운동이랑 똑같네요.
네네. 그때 이제 기본 로션에 조금 조금씩 섞어주면서 해주시는 게 제일 좋고요.
와, 아, 그러면 그거 쓰면은 확 잘 타요?
한 톤 조금 올라가긴 하는데 이게 뭐 효과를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제 바로 뭐 한두 시간 지나면 이제 다시 돌아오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요.
어, 어,
근데 이게 단점이 이제 되게 독한 로션이어서 되게 따갑거든요. 한두 시간 정도?
근데 이제 얼룩이 지실 확률도 되게 높고요.
아.
부스터 로션으로 계속 태우시다 보면 일반 로션, 거기 부스터 로션에 적응이 돼서 일반 로션으로 잘 안 올라와요.
오, 이거 왠지 무슨 막 운동이랑 되게 비슷한데요, 느낌이?
네.
옷 자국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유니폼 자국 같은 것도 태닝으로 없앨 수 있는지.
자국 태닝 같은 경우는 되게 오래 하셔야지 조금 지워져요. 지워진다기보다는 이제 안 탄 부분을 여기에 똑같이 맞추는 거죠.
네.
그래서 네, 같이 태우면은 고르기는 돼요.
쉽지가 않죠. 아, 그래요?
네.
결국에는 약간 이 레벨이 비슷해지긴 하나 보네요.
네, 네, 네. 여기 같이 태워도 안 탄 부분이 더 많이 올라와요. 왜냐면 멜라닌이 똑같이 끌어올려 주려고 하기 때문에 이게 네, 비슷해지기는 하는데 그걸 지운다고 보기는 좀 힘들죠.
안에, 네. 신기하네요. 뭐 팔 같은 데 타신 분들은 뭐 팔토시하고 뭐 나머지 부분 태우면은 좀, 아, 그래 같이 들어가도 돼.
아니요, 그냥 같이 들어가야 돼요. 네.
아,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러면?
네, 팔토시 같은 거 하고 들어가면 여기 또 팔토시 한 대 위로 자국이 생기실 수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그냥 네, 다 같이 다 바르고 같이 들어가야 돼요.
팔토시 막 하고 막. 아, 그럼 웃기겠네요, 약간. 예. 그런 식으로 같이 하시면 된답니다.
네.
네. 헬창TV 구독 인증과 우리 빨강데이지 인스타그램 팔로워 인증하시면은 얼마죠?
1년 무제한권, 무제한권은 17만 원에 이제.
1년 무제한권에 27만원이면은 이게 역대급 가격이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